헐, 무슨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갔대요? 수육? 수륙?
또 이순신 장군에게 패배한 해전. 그게 바로 한산도 대첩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희주.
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나라의 운명을 바꾼 한산도 대첩. 한산도 대첩을 배경으로 한 한산 용의 출현이 개봉했습니다. 오늘은 영화 한산 용의 출현을 보기에 앞서 채원님과 함께 한산도 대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채원님, 한산도 대첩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세요?
네? 어, 사실 제가 외국에서 오래 살아서 한국사를 잘 몰라요. <laughs>
걱정 마세요. 그런 채원님을 위해서 제가 임진왜란과 한산도 대첩에 대해 공부를 좀 해왔어요.
음, 리얼리? 음, 역시 희주님밖에 없어요.
짜잔! 이순신 장군은 알고 계시죠?
당연하죠.
이순신 장군이 출전할 때마다 일본 수군은 연전연패. 채원님이 전쟁을 일으킨 도요토미 히데요시였다면 어땠을 것 같아요?
엄청 짜증나고 화났겠죠?
그쵸, 바로 그거예요. 엄청 화나고 짜증난 히데요시가 조선 바다를 장악하려고 아주 많은 수군을 보냈지만 또 이순신 장군에게 패배한 해전. 그게 바로 한산도 대첩입니다.
우와, 일본은 더 이상 조선 바다를 넘보지 못했겠네요?
이 한산도 대첩이 일어난 배경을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일본이 천오백구십이 년 처음 조선을 침략했을 때 일군 대장 고니시 유키나가가 한양, 그러니까 지금의 서울을 한 이십 일 만에 점령했대요.
헐, 무슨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갔대요? 어떻게 그렇게 빨리 점령했대요?
<laughs> 하지만 여기서 일본군이 놀랄만한 반전, 왕인 선조가 한양에 없었습니다.
엥? 왕이 수도에 없으면 어딜 갔대요?
어, 왕 선조는 한양을 떠나 명나라와 가까웠던 의주까지 피란을 갔대요. 그래서 그 덕에 일본군이 엄청 당황했고요.
왕도 사람인데 자기를 죽이려는 사람 피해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게요. 채원님이 게임에서 성을 점령했는데 성이 비어있어서 아무런 보상도 받을 수 없으면 어떨 것 같아요?
힘들게 시간 쓰고 병사들 잃고 성을 점령했는데 보상이 없다? 어, 열받죠.
그쵸. 전국시대 일본은 성의 주인만 공략하면 자연스럽게 영지 전체를 손에 넣는 문화가 있었어요. 조선과는 개념이 조금 달랐던 거죠. 그 후 일 군 대장 고니시, 삼 군 대장 구로다가 평양까지 점령하면서 조선은 그야말로 최악의 위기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이때 일본군에게 한 가지 문제가,
어떤 문제인가요?
우리가 보러 가는 영화에 누가 나오죠?
아, 이순신 장군!
정답! 일본은 수군이 육군에게 배로 보급품이나 군사를 보충해주는 수륙병진작전을 세우는데요. 이순신 장군이 해전에 출전할 때마다 일본 수군을 계속 이기면서 일본 수군의 바닷길이 차단되었대요.
아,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엄청 화나고 짜증났구나.
명나라를 정복하고 인도까지 나가고 싶은데 눈앞에 조선도 못 넘으니까 엄청 화났겠죠.
희수님이 말하니까 엄청 이해 잘 돼요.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특단의 조치를 내려요.
특단의 조치? 그게 뭘까요?
바로 수군 총사령관 구키 요시타카와 용인전투에서 승리한 와키자카 야스하루를 남해로 보내서 이순신 장군을 막고자 해요.
전투에서 이겼던 장수와 수군 총사령관?
맞아요. 이렇게 한산도 대첩이 시작됩니다.
오, 너무너무 궁금해지는데요?
그쵸? <laughs> 다음 영상에서는 한산도 대첩을 본격적으로 다뤄볼 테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채원, 다음 편에 만나요.
희주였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